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기 몰에 왔습니다. 이번 주에 저희 와이프랑 싸워가지고요. 국제 커플은 쉽지 않아요. 그 싸운 영상을 어제 올렸는데 그거 올렸다가는 또 저분이 대논을 할 것 같아서 내렸습니다. 올리자마자 아닌 것 같아서 내렸습니다. 아, 국제부부가 좀 어려운 게 문화와 언어가 좀 다르다 보니까 똑같은 말인데 좀 오해한 게 있어요. 저도 좀 오해한 게 있고 상대방도, 그러니까 제 와이프도 오해한 게 있어서 결국엔 제가 좀 져줘야 돼요. 사실 남편이 좀 져줘야 돼요. 사실 우리 집사람하고 저는 연애로 만나서 이 나이도 별로 차이 안 나거든요. 저랑 2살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겠죠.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면, 저보다 한 뭐 띠동갑 정도 차이 나면 좀 어린 여자니까 좀 져주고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제 와이프가 좀 자존심도 굉장히 센 스타일이고요. 제 와이프는 이제 성격이 좀 강한 성격이거든요. 예. 강하면서도 좀 참는 성격 뭐 이런 거라서, 예. 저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좀 그런 것 같고. 그러니까 예충들이 생기면 정말 합선, 전기불에 합선되듯이 팍 튀는 건데, 이제 막 싸우면 안 되죠. 애들도 있고 해서. 뭐 어쨌든, 우리끼리 뭐 살다 보면 뭐 싸울 수도 있고 그런 게 의견충돌이 있을 수도 있죠. 네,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안경을 엄청 좋아해요. 예. 또 안경, 안경집 왔네.
Dua warna gitu.
근데 이게 제가 몰랐는데 안경테 값이 비싸요. 한국 저 안경테만 20만 원이네. 족자가요. 생각보다 공산품 가격이 싸지가 않아요. 어쩌면 우리나라보다 더 비싸다는 느낌도 받아요. 네, 저희 애들은 몰에 뭐 희한한 거 다 있네요. 뭐 색칠하는 것도 있어요. 저희 애들, 우리 큰딸
Ibu tadi udah bener gitu. Sama dia hitam lagi dia sendiri yang ngasih.
뭐 색칠하는 거 하고요. 막내딸 색칠하는 거 뭐 하고 있고,
Aku masih sama ini warnanya.
Tambahin putih lagi.
우리 아들 뭐
Konten mulu, konten mulu.
색칠하는 것도 있네.
Iya, konten konten enggak.
꼰딴물로 해줘. 그래서
Aku tambahin warna kuning.
Yang benar dong Yerin tuh bajunya kotor semua. Udah Yerin tinggal nunggu keringnya dulu.
Enggak kayak peach peach yang
Udah jangan dikasih lagi, udah.
Iya.
What itunya gimana buat kayak
Kalau
네.
kayak
일단은 많이 컸어요, 옛날보다.
ini kali ditambahin lagi
예.
Oh, diapain ininya?
ini pakai
참,
Dikasih titik-titik pakai ini.
많이 커가지고,
Iya kakak, aku
아.
Kasih titik-titik
gimana?
Gimana?
Tadi kayak gitu aku.
<laughs> 막내는 참 애교가 넘쳐 보면.
Ada kayak
<laughs>
Jangan mainan air aja.
진짜 참 아들은 아들 같아요.
Nah, sini nih, gila begini.
Balik,
별로 뭐
Aduh, jangan main situ-situ lagi.
지멋대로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
Nanti habis.
Nah,
Mana-mana.
장난치는 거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Ini bagus.
keluar
Yang ini bagus tapi hasil aku jelek.
keluar itu.
네.
Iya.
Jadi di sininya dikasih ininya.
Ini diputihin semua ini.
Biar kering dulu, nak.
Maknya. Iya, dikasih warna.
Biar kering dulu, nak.
네.
Ini aku takut salah kan nanti dikasih bola-bola.
네. 이따가 이거 먹고 이따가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집에 왔습니다. 제 집이죠. 아따. 오늘 뭔 날인가. 아따. 힘드네요. 아, 여기 저번 현장에서 여기 건축주님도 10시에 전화 가지고 만나자 그러는데 1시간 20분 기다려도 안 오길래 여기 또 집 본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12시에 왔더니만 또 12시 반에도 안 오고 또 현장에 저기 깁섬 하시는 양반이 10시에 만나자 해놓고 안 와서 또 이쪽에 있다니까 이쪽으로 온다더만 가까운 데 있다더만 아직 안 왔습니다. 이렇게 약속들을 잘 안, 시간 약속들을 잘 안 지키니까 이렇게 가고 저렇게 가고 이렇게 잘 못해요. 밥을 못 먹었거든요. 12시 반인데 지금 배가 좀 고프네. 배도 고프고 람부탄 진짜 이 나라는 좋은 게요. 저희 람부탄도 제 과일이거든요.
굉장히 달아요. 맛있고. 저희 와이프가 정말 좋아하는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 람부탄. 값도 엄청 싸고요. 집집마다 뭐 이런 거 한 그릇이 있어요. 람부탄, 예, 람부탄. 엄청 달고 맛있어요. 저는 처음에 인도네시아 왔을 때 정말 신기한 과일이 있어서 엄청 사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 망가나무도 엄청 많아서 길거리도 많거든요. 막 길에 막 떨어져요. 이거는 여기 보이시려나? 이거는 저기 buah nangka, 예, buah nangka라는 건데 이게 막 그 나무의 혹처럼 달려 있습니다. 하여튼 저것도 과일 중에 하나고, 뭐 야채도 돼요. 좀 한 20분 더 기다려보고. 아이고, 여기 오네. 아이고, 여기 옵니다. 이분 10시에 만나기로 해놓고 지금 12시 반에 만나는 <laughs> 네, 12시 반에 만나요. 아무튼 이분 왔어요.
저희 우리 애들
자카르타에서 스케이팅을 배웠나 봐요. 그래서 스케이트 타는 데 왔습니다. 족자에도 있거든요. 스케이트. 어우, 뭐 시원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원은 예린 우리 애들 신나게 노는 거, 뭐 신나게 놀아야죠. 예. 아, 난리 나죠, 난리 나. 오늘 잘 잘 것 같습니다. 예. 어떤 족자에 스케이트 이런 게 있어서 다행입니다. 애들 신나게. 아, 장갑, 집에 장갑 있는데, 아유, 집에 장갑 있거든요. 네, 애들 신나게 스케이트 가지고 스케이트 하면서 놀게 하고요. 저는 어디 좀 앉아 있으려고요. 배도 살짝 고프고 점심 때 소또 한 그릇 먹었더만 배가 고프네요. 네, 저희 애들 신나게 스케이트 타고 우리 막내는 놀이터에서 놀다가 왔습니다. 또 제가 돈을 버는데 이때가 제일 행복하죠, 사실. 뿌듯하다? 뿌듯하다 이거죠. 네, 우리 애들이 잘 먹을 때 아주 보람이 있습니다.
우리 아들 지금, 저희 아들 지금 저기 스케이트 타가지고 지금 막 평소답지 않게 닭고기를 열심히 뜯고 있습니다. 예. 딸도, 우리 저희 큰딸도 지금 햄버거 하나 다 먹었고요. 우리 막내도 잘 먹습니다. 예, 쌀도 좀 사고, 우리 현장에 쌀 필요하거든요. 쌀 좀 사고, 그다음에 우리 큰딸이 두리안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두리안 집에 두리안도 좀 사오고, 네, 그랬습니다. 예, 막내딸 말고 부부싸움, 애들 앞에 부부싸움 하는 건 별로 좋지 않죠, 사실. 가정교육상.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